바둑연구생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알파고와 알파고가 둔 대국을 해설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 책에 있는 거는 알파고와 알파고가 둔 대국입니다. 네, 이 대국을 이제 제가 딱 오십 수까지만 끊어가지고 기보를 놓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흑도 알파고고 백도 알파고입니다. 이 대국은 이천십칠 년 오월 일일 날 벌어진 대국입니다. 승패는 누가 이겼는지 아직 말씀해 드리진 않고, 다음 이게 지금 오십 수까지 제가 진행한다 했잖아요. 이제 이게 보시면은 지금 이백사 수예요. 이백사 수니까 오십 수씩 네 번 가면은 네, 한 사, 사 부 정도, 그때쯤에 제가 승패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역시 알파고답게 이쪽 삼삼을 파네요. 이 대국은, 어, 좀 나온 지 좀 됐죠. 이천십칠 년 오월 달이니까 거의 지금 한 이 년 정도 되어가는, 이 년 넘었죠. 네, 이 년 넘은 그런 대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이 대국을 보여드리는 거는, 일단 인공지능이 거의 초창기 때 나왔을 때 그때 한창 많이 봤던 기보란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좀 처음 나왔던 인공지능을 보면은 더 공부하시는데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네, 이정석이 사실 많이 두질 않죠. 요즘에는 흑이 높게 가면 이렇게 붙이고 있고, 백이 한 칸을 뛰게 되면은, 어, 이정석이 백이 좋은 정석이라고 인공지능이 말해주고 있어서 흑이 요즘에는 높게 협공하지 않습니다. 높게 다가가지 않습니다. 네, 이렇게 근데 두었고요. 지금 흑도 이쪽으로 둔 게 아니라 지금 눈목자로 두었죠.
그러자 네, 이쪽을 벌렸습니다. 백이 이쪽을 이렇게 두었네요. 사실 어, 사람들 생각이라면은 지금 이렇게 두고 싶진 않아요. 이쪽이 날일자 있을 때 이런 식으로 두는 경우는 많잖아요. 근데 이렇게 한 발짝도 멀리 가 있는데 눈목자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두는 건 사람들 생각에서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각하냐면 이렇게 넓게 벌려져 있고 지금 이 모양이 굉장히 흑이 효율적이지 않냐. 그래서 음, 백의 생각으로는 뭔가 네, 이런 식으로 두고 싶진 않아요, 사람들은. 하지만 인공지능은 네, 이런 식으로 두고 흑이 이쪽을 늘었을 때 다음에 귀에 들어갈 때 맛이 더 나쁘다. 이 날일자에 비해서 이 눈목자가 더 맛이 나쁘다. 지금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어깨 짚을 수 있는 것 같고요. 네, 사실 이런 수가 어, 그 사람의 그 한계를 깨는 그런 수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인공지능이 이런 수를 안 둔다면은 사람들은 웬만하면 거의 안 두거든요, 이런 수를. 어느 정도 딱 경지에 이르면은 네, 그런 것이 있기 때문에 인공지능이 네, 나오고 나서부터 이런 부분이 좋아진 것 같아요. 좀 사람은 보여주지 못하는 그런 색다른 수들을 많이 보여주니까 그런 점이 굉장히 참신한 것 같습니다. 백이 또 이쪽을 다가왔어요. 그러자 흑이 지켰고 이제 백이 또 이쪽을 이었습니다. 일단 진행 자체가 굉장히 좀 독특해요, 진행이. 이 교환도 사실 득인지 모르겠고요. 이러고 이쪽을 다시 <laughs> 들어갔습니다. 지금 이게 뭐 왔다 갔다 지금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네, 저쪽을 들어갔고요. 지금 이제 흑도 이제 삼삼을 또 팠습니다. 아, 참 이쪽을 들어갔는데 어떻게 여기 삼삼팔을 그럴 생각을 할까요? 아마 사람이었다면은 뭐 이쪽으로 지켜서 네, 최대한 이득을 보면서 지키려고 노력하였을 텐데 인공지능은 또 이쪽을 막 삼삼을 파네요. 아무래도 지금 귀 쪽은 내어주더라도 뭔가 다른 쪽으로 더 보면은 될 거, 다른 쪽으로 더 득을 보면 될 것 같다. 그런 의도인 것 같습니다. 인공지능의 그 <laughs> 깊은 생각을 읽어내기 위해서 노력하겠습니다.
네, 지금 좀 제가 지금 잘못 본 건가요? 지금 여기서 여기를 두었습니다. 이야, 제가 어떻게 여기를 둘까요? 지금 이슈는요, 흑이 다음에 이쪽으로 지키면 이쪽으로 막아가겠다는 그런 뜻이고요. 흑이 이쪽으로 탈출을 하면은 이쪽으로 차단하겠다 그런 뜻입니다. A와 B를 맛보고 있는 그런 뜻이죠. 야, 그래도 어떻게 이런 수를 생각할까요? 이게 과연 사람이면 이런 수를 떠올리기 쉽지 않습니다. 야, 진짜 역시 인공지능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이쪽으로 나왔는데요. 나오자 이쪽을 차단을 한 게 아니라 또 다른 데를 두었네요. <laughs> 과연 또 여기서는 어떤 또 참신한 수를 두기 위해서, 네, 여기서 또 이렇게 두었습니다. 아, 도대체 이게 무슨 의도인지를, 네, 어, 너무 어렵네요. 여기서 여기를 두었다. 또 제가 또 저의 생각으로 짜맞춰 보자면, 일단 중앙 쪽으로 둔 건 중앙 쪽으로 두면서 백도를 최대한 두텁게 하면서 뭔가 이쪽 침투를 노리고 혹은 이쪽 끊어가는 수를 노리거나 뭔가 이런 뜻으로 풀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중앙 쪽을 두자 이쪽을 두었어요. 사실 이거 이렇게 두는 거는 사람 생각으로는 어, 이거 일단 악수 아닌가? 그래가지고 이렇게 두고, 두고 싶지 않거든요. 근데 이렇게 교환을 시키네요. 백도 이쪽을 하나 꼬부리고 한 칸을 띄고, 아, 네, 정말 어렵게 지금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자 또 이쪽을 두었어요. 와, 이제 또 작전이 바뀌어가지고 또 이쪽을 또 키우겠다고 하네요. 또 이제 다음에 흑한테 이 자리를 맞으면 이쪽이 좀 상당히 되게 곤란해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네, 이쪽을 날일자를 하나 갔네요. 이쪽을 또 한 칸을 띄었고요. 그러자 이쪽을 또 붙여갔습니다. 붙이고 아, 또 여기를 뒀네요. 야, 진짜 왔다 갔다 장난 아닙니다.
오, 네, 일단 어, 굉장히 일단 난해하고요. 정신 없습니다. 일단 여기저기 가가지고. 네, 여기까지 오십 수가 끝이 났습니다. 일단 오십 수까지 제가 한번 해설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여기서는 백이 약간 좋은 정석 진행이었고요. 그 이후로 백이 이쪽을 어깨 짚어서 네, 굉장히 참신한 수를 보여주었고요. 음, 그 뒤부터는 사실 너무 어려웠어요. 이쪽 두는 것도 굉장히 사람으로서 생각하기 어려웠고, 이쪽 두 칸 뛰는 수도 음, 좀 인공지능의 그 해설을 엿듣고 싶은 그런 장면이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여기까지 오십 수를 마치고요. 다음 영상에서 백 수, 다음 영상에서 오십 수부터 백 수까지 영상 찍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간편하게 보시기 편하게 오십 수씩 잘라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